삼십육 번 봅시다. 오른쪽 그림에서 에이비, 에이씨, 씨디의 길이가 같고 각 비에이씨에 대한 크기가 백 도일 때 각 디씨를 구하시오라고 얘기했어. 그림에서 다 표시해줬지. 내가 구할 수 있는 것들을 차근차근 구해보되 우리가 일일이 다 구하지 않고, 그러니까 숫자가 주어지면 일일이 다 집어넣는 건 쉬워. 근데 우리가 숫자가 주어지지 않는 문제도 풀어야 되기 때문에 그에 대한 준비도 해 나가야 되는데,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준비할 때 가져야 하는 툴은 뭐냐면 외각이야, 외각. 어제 얘기했지? 삼각형 안에서 만약에 삼각형이 요렇게 있고 내가 요렇게 연장선을 그어가지고 이 각에 대해서 궁금해. 요 각. 그럼 이 각은 이 각이랑 이 각 구한 거랑 같다 했잖아. 삼각형 안에서 어떠한 각의 외각을 구하고 싶어. 그러면 삼각형 안에서 이 동그라미 빼고 나머지 두 개를 더한 거랑 같다 얘기했지. 그림이 좀 이상하긴 한데 이해했으리라 생각합니다. 그걸 이용해서 한번 풀어볼 거야. 그럼 봐. 너네가 가져야 하는 시각은 내가 이 각이 궁금하네. 그럼 마지막에 봐야 하는 삼각형은 이 삼각형인 거야. 이 삼각형. 왜냐하면 이 삼각형에서 얘 외각이잖아. 그치? 그럼 나는 이 각이랑 이 각을 찾아내면 나 바깥에 있는 외각을 구할 수 있겠구나라는 감이 오게끔 너네가 연습을 해야 돼. 무작위로 숫자를 집어넣는 게 다가 아닌 거야, 이등변 삼각형의 문제에서. 그래서 먼저는 내가 여기에 각을 사십 도라고 구할 수 있겠지. 그 다음에 여기에 각이 팔십 도라는 걸 알 수 있어. 그러면 팔십 도를 가지고 있는 삼각형, 얘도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 또한 팔십 도라는 걸 가지고 올 수 있겠지. 그럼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이 각이 삼각형 디비씨에서 각 C에 대한 외각인 거야. 각 C에 대한 외각. 그렇기 때문에 삼각형 디비씨에서 각 C를 제외하고 나머지 각 두 개인 팔십과 사십을 더해주면 여기 파란색 각이 백이십 도라는 걸 가지고 올 수 있겠지. 그래서 각을 다 구하는 게 만사가 아닌 거야. 이 문제는 쉬운 문제이기 때문에 각을 일일이 다 구하면 찾, 어떻게든 찾을 수 있겠지만 밑에 내려가서 삼십팔 번 같은 경우에는 숫자가 아무것도 주어져 있지 않단 말이야. 그럼 너네가 그런 문제는 어떻게 접, 어떻게 접근할 거야? 그래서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외각에 대한 시각을 잘 가지시고 어떠한 삼각형을 봐야 되는지 붙어 보는 거야. 무작위로 보는 게 아니라. 그래서 거기다가 너네가 이해한 대로 삼십육 번 밑에다가 풀이를 적어 넣으시고 그 풀이 또한 기억할 수 있길 바랍니다.